안녕하세요. 천지의 마인드맵 노트 천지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아들러 심리학 목적론의 대전제인 인간은 변화할 수 있다, 즉 변화에 대한 이야기와 인간관계에서 발생하는 열등감에 대한 내용을 매핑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미움받을 용기 시리즈 마지막 편으로 아들러 심리학의 목표와 자유로운 삶을 위한 구체적 솔루션을 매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지의 마인드맵 노트 뿅! 아들러 심리학은 인간의 행동과 심리 양 측면에서 아주 분명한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먼저 행동의 목표로는 자립할 것, 그리고 사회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갈 것이라는 두 가지를, 이러한 행동을 뒷받침하는 심리적 목표로는 내게는 능력이 있다는 의식을 갖는 것과 그로부터 사람들은 내 친구다라는 의식을 갖는 것을 제시했습니다. 인간이 혼자 사는 것은 원칙적으로 불가능하며 사회적인 맥락 속에서만 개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개인으로서의 자립과 사회에서의 협조를 목표로 내걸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목표는 아들러가 제시한 인생의 과제를 직시함으로써 달성할 수 있는데요. 인생의 과제란 개인이 사회적인 존재로 살고자 할 때 직면할 수밖에 없는 인간관계를 뜻하는 말로, 인간관계의 거리와 깊이를 고려해 일의 과제, 교우의 과제, 사랑의 과제로 나눴습니다. 일의 과제는 업무상 맺게 되는 인간관계인데 이는 관계 맺기가 비교적 수월한 편입니다. 성과라는 알기 쉬운 공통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다소 마음이 맞지 않아도 서로 협력할 수 있거나 협력할 수밖에 없는 측면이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걸려 넘어진 사람들이 니트족이나 은둔형 외톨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입니다. 아들러 심리학의 관점에서는 이들이 일 자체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일과 얽힌 인간관계를 피하고 싶어서라고 말합니다. 이를 통해 다른 사람에게 비판과 질타를 받는 것, 무능하다는 낙인이 찍히는 것, 즉 자존감에 상처가 나는 것이 싫은 것입니다. 교우의 과제는 친구 관계를 뜻하는데요. 일처럼 강제성이 작용하지 않기 때문에 관계를 맺는 것도 관계가 깊어지는 것도 일의 과제보다 어렵습니다. 사랑의 과제는 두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흔히 말하는 연애 관계이고 다른 하나는 가족 관계, 특히 부모 자식 관계입니다. 사랑의 과제는 세 개의 인생의 과제 중 가장 어려운 과제로 거리도 가장 가깝고 깊은 관계입니다. 아들러는 여러 가지 구실을 만들어서 인생의 과제를 회피하려는 사태를 가리켜 인생의 거짓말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자신이 처한 상황, 그 책임을 남 탓, 환경 탓으로 돌리고 인생의 과제에서 도망치려는 것인데 이들에게는 인생의 과제를 직면하기 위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다음은 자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모든 고민이 인간관계에서 비롯된다고 말하는데요. 그렇다면 인간관계의 무엇이 우리의 자유를 빼앗는 것일까요? 청년은 인간관계의 고민은 인정욕구에 집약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 인간은 늘 타인에게 인정받는 것을 필요로 하며 살아간다고요. 그러나 철학자는 우리는 타인에게 인정받을 필요가 없으며 인정받기를 바라서도 안 된다고 말합니다. 청년은 황당해하며 인정욕구는 우리 인간에게 살아갈 힘을 주는 보편적인 욕구 아니냐며 반론을 제기합니다. 타인에게 인정받음으로써 열등감도 사라지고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일 수 있다며 나의 가치를 실감하게 해주는 중요한 욕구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철학자는 우리는 타인의 기대를 만족시키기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며 타인의 인정을 바라고 타인의 평가에만 신경을 기울이다 보면 끝내는 내 인생이 아닌 타인의 인생을 살게 된다며 인정욕구의 위험성을 이야기합니다. 즉, 진정한 자신을 버리고 타인의 인생을 살게 되는 거라고요. 이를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기 위해서는 과제의 분리라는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누구의 과제인가 라는 관점에서 자신과 타인의 과제를 분리할 필요가 있으며 타인의 과제에는 함부로 침범하지 말아야 한다는 게 아들러 심리학의 관점입니다. 모든 인간관계의 트러블은 대부분 타인의 과제에 함부로 침범하는 것 혹은 자신의 과제에 타인이 함부로 침범해 들어오는 것에 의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공부는 아이의 과제이지 부모의 과제가 아닌데 아이에게 공부해 라고 명령하는 것은 타인의 과제에 흙투성이 발을 들이미는 행위에 비유할 수 있다고 철학자는 말합니다. 청년은 부모가 아이에게 공부하라고 하는 것은 과제를 침범한 것이 아니라 양육의 책임을 다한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공부하는 것은 아이의 과제일지 모르지만 아이를 공부시키는 것은 부모의 과제라고요. 철학자는 세상 부모들이 흔히 아이에게 공부를 강요하면서 너를 위해서야 라고 말하지만 부모들은 명백히 자신의 목적을 만족시키기 위해 행동한다고 말합니다. 세상의 이목이나 체면일지도 모르고 지배욕일지도 모릅니다. 즉 너를 위해서가 아니라 부모인 나를 위해서이고 그 기만을 알아차렸기에 아이가 반발하는 거라고요. 부모는 아이에게 공부는 너의 과제라는 것을 알리고 만약 아이가 공부하고 싶을 때는 언제든 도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의사를 전하는 것이 부모의 과제라고 말합니다. 부탁하지도 않았는데 이래라 저래라 잔소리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말을 물가에 데려갈 수는 있지만 물을 마시게 할 수는 없다는 속담이 있는데 아들러 심리학에서 하는 상담 전반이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본인의 의향을 무시하고 변하는 것을 강요해봤자 나중에 반발심만 커질 뿐입니다. 상담자는 내담자의 인생을 바꿔줄 수 없으며 자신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자기 자신밖에 없습니다. 물가에 데려가는 일은 부모의 과제지만 물을 마시는 일은 엄연한 아이의 과제입니다.
은둔형 외톨이의 경우에도 방에서 빠져나올 것인가 빠져나오지 않을 것인가는 원칙적으로 부모가 개입할 문제가 아니고 본인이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그렇다고 생판 남도 아니니 어느 정도 지원은 필요한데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가 궁지에 몰렸을 때 순순히 부모에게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가, 즉 평소에 그런 신뢰관계를 쌓아놓았는가 하는 점입니다. 과도하게 관심을 갖고 살피는 것을 그만두고 곤경에 처했을 때는 언제든 도울 준비가 되어 있다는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의 과제에 개입하는 것과 타인의 과제를 떠안는 것은 자신의 인생을 무겁게 짓누릅니다. 여기서부터 저기까지는 내 과제가 아니다 라고 경계선을 정하고 타인의 과제는 버리는 것, 그것이 인생의 짐을 덜고 인생을 단순하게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자유란 무엇일까요? 단적으로 말해 자유란 타인에게 미움을 받는 것입니다. 남이 나에 대해 어떤 평가를 내리든 마음에 두지 않고 남이 나를 싫어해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 미움을 살 가능성을 두려워하지 않고 앞으로 나가는 용기를 말합니다. 인정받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으면 인간관계의 카드는 언제나 남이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카드를 남에게 맡길 것인가 내가 쥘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누군가에게 미움을 받는다는 것은 당신이 자유롭게 살고 있다는 증거이자 스스로의 방침에 따라 살고 있다는 증표입니다. 지금까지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위한 아들러의 가르침 미움받을 용기를 매핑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책 세이노의 가르침 마인드매핑이 시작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